학교폭력 발생 때 부모의 역할. 사단법인 뉴스앤피플 이사장 김충식. 자녀를 둔 부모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중요한 주제에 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바로 학교폭력 발생 때 부모의 역할에 대해 생각해 보도록 하죠. 학교폭력은 우리 아이들에게 상처를 줄 뿐만 아니라 장래의 사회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주는 문제입니다. 만약 당신의 자녀가 학교폭력의 피해를 받는다면 부모로서 우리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28년 학교폭력 피해 학생 상담 경험을 토대로 부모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최근 우리 지역 언론에 보도되고 있는 사례도 있고 지인이나 학부모 여러분들의 관심이 있어 전화가 오고 있습니다. 며칠 전 원고 의뢰를 받고 어떤 내용을 쓸까 하다가 학교폭력 관련 부모의 역할로 정하여 쓰기로 하였습니다. 지금부터 학교폭력 발생 때 부모의 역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역할은 예방적인 역할입니다. 첫 번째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아이들이 등산에 관심이 있으면 등산을 함께하거나 게임을 하면 게임을 배워본다든가 등 자녀가 관심이 있는 것을 함께 해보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칭찬보다는 격려입니다. 결과에 대한 칭찬보다는 결과와 상관없이 과정에 따른 지지를 하는 것을 우리는 격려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중간고사 성적이 나왔는데 열심히 공부했는데 성적이 떨어졌을 때 부모는 아들아, 열심히 준비했는데 내가 실망했겠구나. 내가 올바른 공부 방법이나 성실하게 준비했으니까 기말고사 때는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라고 하는 부분이 격려의 방법입니다. 나머지는 스킨십, 가족 간의 봉사, 가족 간의 선물 등을 통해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며 가족회의를 통해 민주적인 소통 방법을 배워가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 대처만 급급합니다. 미리 예방하는 대처가 중요합니다. 이 글을 읽고 이제부터는 예방하는 부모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상담했던 잘 생활하는 피해 학생들 대부분 부모와의 관계가 좋거나 자존감이 넘치는 아이들입니다. 부모와 갈등이 있거나 목표가 없고 자존감이 떨어지는 아이들은 학교를 그만두거나 정서적으로 힘들어합니다. 이제부터는 자녀에게 피해를 당했을 때 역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이 편안하게 느끼게 해주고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 학생의 종류에는 수동형, 능동형, 도발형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수동형 피해 학생은 피해 분노를 자기에게로 향하여 자기를 공격하거나 우울해하거나 심지어 자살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능동형은 짜증을 내거나 동생을 괴롭히거나 타인을 공격하는 쪽으로 갑니다.
도발적 피해 학생은 학교폭력의 원인을 제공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가해 학생의 부모 패드립, 성드립을 해서 신체적 폭력을 당하는 사례입니다. 피해 유형을 떠나 들어줄 때 피해 상황에 따른 역지사지 입장에서 적극적 공감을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발생 때 우리 자녀도 책임을 져야 할 부분이 있는 경우도 잘 파악해야 합니다. 책임을 지지 않으면 학교폭력 사안으로 심리적, 사회적 장애로 힘들게 살아가는 사례도 종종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학교와의 소통이 필수적이며 학교에서의 상황을 파악하고 적절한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전에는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가 각 학교에서 진행했는데 교육지원청으로 이관하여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신속하게 도움을 받기에는 어려움이 있는 게 현실입니다. 학교폭력은 신속하게 객관성을 바탕으로 전문적으로 통합적 서비스 학교 적응, 심리적 적응, 가해 집단에 대한 두려움 해소, 법률적 지원, 외상 후 스트레스 등로 지원해야 해서 관련 기관이나 전문가의 도움도 필요하다면 적극적으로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학교 폭력은 결코 용납되어서는 안 되는 일이니 자녀를 지키는 부모님으로서 책임을 다해야 하며 함께 우리 아이들을 지키고 지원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끝까지 저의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